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 주 잘 지내셨습니까?
예, 잘 지냈습니다.
네. 네, 원장님 오늘 국민 엠씨 유재석.
네. 아, 유재석.
네, 유재석 이름 감정 좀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시청자들이 유재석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나는 크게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 생각으로는.
네,
예,
물론 뭐 있겠지만,
맞습니다.
예, 예,
네,
그죠?
예.
네,
이 유재석이라는 이름을 사용을 하고 있으면은 예능계에서는 타고난 언변의 소유자다.
네,
음,
절대 아마 같은 동료들끼리라도 말 잘하는 사람들과 같이 어떤 뭔가를 하나 주제를 놓고 경연을 벌린다면 말로서
네,
예,
네.
지지를 않을 것입니다.
예,
아,
대단하다는 것이죠.
예,
음,
내가 주인공이 되어야 된다라는 재석이라는 이름에 에너지가 꽉 차가 있다는 뜻입니다.
음,
아,
그래서 어느 누구한테도 지지는 않을 것이다.
예,
아,
또 사회적 면으로 보게 되는 것 같으면 자기와 관련되는 어떤 동료, 직접 누구든지 간에 자기가 돕고자 하는 마음이
예, 예,
네,
항상 갖고 있다. 그렇게 보여진 이름입니다.
아,
아,
내가 상대를 도, 도움으로 인해서 또 상대도 나를
네,
예, 예,
이제 돕게 되는 서로 상부상조하는 그런
음,
예, 예, 아,
이름자를 가졌다.
음,
아, 자기 자신보다도 타인을, 남을 먼저 배려를 하려고 하는 그런 에너지가 강하다.
예, 예, 예,
아,
아,
아마 앞으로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이 친구가 아마 아나운서와 결혼했는 줄 알고 있는데
예, 맞,
네,
맞나요?
예, 맞습니다.
네, 나경은 아나운서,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네, 입니다.
유재석이나 아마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보나 보죠.
어,
<laughs>
그러니까 이리 미인을 얻게 되겠죠.
아,
어,
유재석이란 요 이름에서 부인과 인연의 법을 맺은 것은 아니었고,
예,
네,
물론 맺었, 있으니까 맺었겠죠.
네,
예, 예, 예,
그 에너지는 배우자의 기운이 나경원 씨가
네,
예, 예.
네,
유재석이를 좋아했기 때문에 서로 결혼을 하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제 이야기는.
아, 불러드렸다.
어,
네네네.
예, 예,
음,
아마 나경원 씨가 유재석 씨와 관련해서 결혼하는 데 있어서 싫어했더라면
예,
네,
아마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이다.
아,
아,
그만큼 나경원 씨가 유재석 씨를 사랑을 했기 때문에,
예,
네,
좋아했기 때문에 결혼까지 골인을 하게 되었다.
아,
음,
그럼 답은 하나네요.
예,
네,
유재석 씨는 부인을 잘 존중, 위해주는
예, 예,
네,
그런 어떤 부부의 삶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예,
네,
아마 자식들도 나경원 씨가 잘 키워하고 있고,
네,
아,
유재석 씨가 사회생활 하는 데 있어서 일도 모자람이 없이 내조를 잘 하고 있다.
예, 예.
그렇게
아,
어,
보여지는데요.
아,
아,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은 유재석 씨는 건강을 늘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 우리
음,
아, 예, 예, 예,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는요.
네,
네, 늘 어떤 그 유산소 운동만 잘 관리를 하면은
예, 예,
네.
뭐 문제가 없겠다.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 네, 원장님, 네.
아, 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